근데 요새 그 이렇게 다 같이 자고 있습니다. 저
아무튼 이제 잘게요. 저희는.
어, 내일 또 기대되고요. 음. 네.
좋은 향이 났어. 아 뜨거. 음.
타르타르 소스도 먼저.
근데 만두는 내가 또 잘 만두.
안돼. 형이 얼마 지내도 그거는 안 될 것 같아요.
Don't you want me like I want you, baby? Don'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?
Willy-nilly 이리저리 미로에 갇힌 듯이 dilly-dally 어리바리 시간만 흘러가지 겁이 날 게 없어 과감하게 do it. 안내 디리디리 디디디디.
When I see you smiling, 저 하늘처럼 맑으니까 좋아 좋아. When I see you shining, 저 태양보다 밝으니까 좋아 좋아.
말차는 혼자 마시지 말자.